Hey, you. Yeah, you look nice too. I know it's been a while. Actually, more than a while.
안녕하세요. 김정준의 딱 한놈만 팬(다) 91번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올스타 브레이크 관계로 저희가 일주일 동안 딱 한 놈만 팬다도 쉴 수 있었고요. 중간에 본방송 롯데 특집이 한번 들어갔고요. 그래서 오늘 금토일 다시 시즌이 후반기가 시작되기 때문에 딱 한 놈만 판다도 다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후반기가 시작이 됐는데 첫날 잠실과 수원 경기는 우천으로 취소가 됐어요. 잠실 양현종 선수가 나온 기아, 두산 린드블럼 선수가 에이스 맞대결이 있었는데 양팀 1회 초, 1회 말 경기를 하고 비가 내리면서 취소가 됐고요. 수원은 윌슨 선수, LG는 윌슨이었고 KT는 쿠에바스 선수였는데 수원 경기는 경기 시작 전에 취소가 됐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경기 대구의 삼성과 한화, 그리고 곧 사직의 롯데와 SK, 그리고 고척의 키움과 NC의 경기는 예정대로 펼쳐졌고 무사히 경기를 마칠 수 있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 세 경기를 박스 스코어를 정리를 해드리겠고요. 그리고 이 세 경기에 있었던 주요 포인트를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삼성과 한화의 대구 경기, 결국 대구는 9대8로 삼성이 승리를 거두고요. 삼성은 4연패를 끊었고 한화는 5연패로 넘어가게 됐습니다. 자, 오늘 삼성의 선발 투수는 맥과이어 선수였고요. 한화는 장민재 선수가 선발 등판을 했습니다. 오늘 승리 투수는 결국 맥과이어 선수가 4실점을 했지만 결국 승리 투수가 됐고요. 반면에 패전 투수는 장민재 선수가 됐습니다. 오늘 장민재 선수가 1회와 2회는 좋았는데 3회와 4회 좀 흔들리면서 결국 3.2이닝 동안 안타 9개 볼넷, 안타 9개 홈런 하나, 삼진 2개, 5실점을 하면서 패전 투수가 됐고요. 그리고 삼성은 맥과이어 선수가 5회까지 던졌고요. 6안타 홈런 하나, 볼넷 3개, 삼진 6개, 실점은 4, 자책점은 4이었습니다. 오늘 맥과이어 선수는 2회에 한 번의 빅이닝을 허용을 했죠. 연속 안타도, 홈런도 맞고 연속 안타도 있었지만 본인이 이제 흥분해서 실책하면서 실점을 한 경우도 있고, 그렇지만 5회까지 4실점, 게임은 균형이 맞춰졌고요. 결국은 타선이 오늘 모처럼 14안타를 쳐냅니다. 14안타를 쳐냈고 볼넷을 4개 얻으면서 9득점, 9득점을 하면서 9대8로 승리할 수 있었고요. 오늘 결승타는요, 4회 2사 1루에서 박해민 선수가 홈런을 치면서 이게 결승점이 됐습니다. 4대4에서 6대4로 점수차가 벌어졌고, 삼성이 계속해서 점수를 도망갔죠. 한화가 쫓아오면 도망가는 점수였고 결국은 9대8로 승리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이성열 선수가 17호, 18호, 오늘 후반기 첫 타석을 이성열 선수가 홈런으로 시작을 했고 또 멀티 홈런을 기록을 했지만 결국은 패전 팀이 패를 당하면서 연패를 벗어날 수가 없었고요. 오늘 러프가 15홈런, 강민호가 12호, 박해민 선수는 4호 홈런을 기록을 했습니다. 자, 다음은 SK와 롯데의 사직 경기인데 공필성 감독 대행으로 치러지는 첫 경기였죠. 하지만 1대1 계속해서 균형이 맞춰졌던 5회가 지나고 6회가 들어서면서 SK가 약간 다익손이 흔들리는 틈, 또 수비가 흔들리는 틈을 타서 주도권을 경기 후반에 가져갔고요. 결국은 8대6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SK가 14개의 안타를 쳤고요. 롯데는 10개의 안타를 쳤지만 점수는 8대6이었습니다. 오늘 승리 투수는 오늘 SK 선발은 김광현이었는데 승리 투수가 됐고요. 다익손 선수가 롯데 선발이었는데 패전 투수가 됐습니다. 오늘 9회 하재훈 선수가 올라와서 세이브를 기록을 했고요. 오늘 결승타는 없었습니다. 오늘 6회에 다익손 선수의 폭투가 결국은 1대1 상황에서 역전 점수가 됐거든요. 자, 오늘 홈런은 안중열 선수가 오늘 마스크를 썼는데 3회 1점 김광현 선수한테 뽑았고, 로맥 선수가 22호 홈런을 8회 1점 홈런이었는데 정성종 선수한테 뽑으면서 22개 최정 선수하고 홈런 공동 선두에 오르게 됐습니다. 자, 다음은 고척인데요. NC에서는 루친스키 선수가 등판을 했고 키움에서는 브리검 선수, 양팀의 1번 선발이 맞대결을 펼쳤는데 선취점을 키움이 먼저 가져갔고 계속해서 리드를 가져갔고, 그러나 9회 박석민 선수의 동점 홈런이 나오면서 4대4였지만 9회 말에 NC의 실책이 나오면서 오늘 5대4로 후반기 첫 경기를 키움이 홈에서 끝내기 승리를 거뒀습니다. 오늘 키움은 안타 10개를 쳤고요. NC는 안타 6개를 기록을 했습니다. 오늘 결국 승리 투수는 조상우 선수가 기록을 했고요. 패전 투수는 임창민 선수가 기록을 했습니다. 이 경기도 결승타가 없습니다. 9회 말 끝내기 실책이었죠. 오늘 박석민 선수가 9회 15호 홈런이었는데 오주원 선수한테 3점 홈런을 치면서 동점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 경기의 박스 스코어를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렸고요. 자, 그럼 이제 한 경기 한 경기 경기의 이제 주요 포인트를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경기는 세 경기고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빠르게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오늘 경기의 이 방송은요, 제가 방송을 끝내고 집으로 가려고 했지만 상암동 월드컵 경기장에서 유벤투스하고 K리그 올스타하고 친선 경기가 있었잖아요. 그게 저희가 방송이 끝남과 동시에 끝났다고 하네요. 그래서 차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방송국에 남아서 방송을 마무리를 하고 집에 가면 조금은 교통사정이 좋을 것 같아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삼성과 한화의 경기 가장 분수령이 됐던 건, 자, 한화가 오늘 4점을 먼저 도망을 갔죠. 2회였어요. 2회 이성열 선수가 첫 타석부터 홈런을 치면서 상황을 만들어갔고, 그리고 나서 장진혁 선수의 안타도 장진혁 선수의 2루타, 최재훈의 2루타, 그리고 나서 양성호의 2루타로 해갖고 넉 점이 납니다. 그래서 4대 0으로 앞서면서 한화가 분위기를 한껏 올렸지만 3회 말이었어요. 이성곤 선수가 오늘 선발 출장을 했는데 장민재 선수가 1회, 2회는 3자 범퇴로 잘 막아냈었거든요. 안타 하나를 맞았지만 잘 막고 있었기 때문에 잘 가고 있었는데 3회 말에 이성곤한테 선두타자 안타를 맞았고요. 김상수한테 연속 안타를 2루타를 맞는데 이거는 좀 양성호 선수의 수비가 좀 아쉬웠던, 잘 맞은 타구였지만 좀 아쉬웠어요. 무사 2, 3루. 근데 여기서 박해민 선수가 우측으로 큰 플라이를 칩니다. 근데 호잉 선수가 펜스 근처까지 거의 펜스 폴대 근처에 펜스 뒤쪽이었어요. 이걸 호잉 선수가 잡았는데 잡으면서 그 탄력에 뛰어가다가 펜스에 부닥치면서 공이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완전 폭으로 인정이 안 됐죠. 처음에는 플라이 아웃으로 일루심이 선언을 했고, 그리고 나서 플레이가 이루어졌는데 이게 김한수 감독이 이제 비디오 판독을 했죠. 공 떨어지는 걸 이제 일루 란나 코치도 보이고 3루 쪽에서 더그아웃 쓰는 삼성 벤치에서 보였기 때문에 완전 포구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신청을 했고요. 판독 결과 호잉 선수가 잡고 펜스에 부닥치면서 공이 떨어졌다는 게 판정이 났고요. 이 룰북에 보면요. 완전 포구라는 건 공을 잡고 나서 그 순간, 잡고 난 순간이나 직후에 다른 선수나 펜스에 부딪혀서 공이 떨어지게 되면 그거는 완전 포구로 인정을 안 하고 인플레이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안타가 된 거죠. 그래서 상황이 다시 이성훈 선수가 득점하고 결국 김상수는 서드까지, 그리고 박해민은 2루까지 됐고, 이 비디오 판독에 한용덕 감독이 이제 약간 항의보다는 왜 그랬냐는 어떤 설명을 듣기 위해서 나갔는데, 이게 이제 어필로 간주가 되면서 결국 퇴장을 당합니다. 그래서 3회 이후에는 결국 한용덕 감독이 없는 상태에서 한화는 게임을 치르게 됐죠. 어딘가 모르게 벤치에 감독이 없다는 부분은 조금 경기 내내 조금 아쉬웠던 부분이 됐습니다. 결국 양 팀이 결국 9대8 승부가 됐어요. 한 점 차 승부로 삼성이 이겼지만 결국 3회 이 상황이 굉장히 큰 포인트가 된 상황, 한화의 한용덕 감독이 퇴장당한 상황이 굉장히 컸다. 4대3으로 쫓긴 것보다 물론 이 3점을 줬다는 부분도 하나의 포인트가 되겠지만, 추격점을 줬다는 것도 그렇지만 감독이 퇴장당했던 부분도 굉장히 컸던 상황이었고요. 삼성 입장에서 보면 오늘 14안타 9득점이었는데 장민재 선수 내려가고 난 후에 4명의 피처가 더 올라왔는데 14안타 9득점이었고요. 여기에는 김상수와 박해민이 3타수 3안타씩 치면서 6안타 치고요. 4득점, 박해민은 3타점을 올리면서 굉장히 좋은 테이블 세터의 역할을 전반기 후반부터 해왔던 역할을 계속해서 이어줬습니다. 결국 삼성이 오늘 9득점을 뽑으면서 승리할 수 있었는데 모처럼 삼성이 득점의 팀이 된 셈이 됐죠. 그동안 7월 달에 3점도 못 냈어요. 팀 평균 득점이 3점도 안 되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삼성 입장에서는 굉장히 오늘 타선이 폭발했던 그런 경기였습니다. 윌리엄스 선수도 결국 타선 보강 때문에 불렀는데, 한화전에서만 폭발하는 삼성 타선 3할대 타율, 팀 평균 득점 6.2, 이런 부분이 오늘 그 데이터가 맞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좀 아쉬웠던 부분은 한화가 4대4가 되는 상황에서 4대4가 되고 2사 후였죠. 2사 후에 김상수 선수한테 장민재 선수가 안타를 맞으니까 김종수 선수를 마운드에 올리거든요. 근데 매번 이제 선발 피처가 무너지면 올라오는 투수가 이제 김종수 선수인데 지금 한화의 사정도 있고 그리고 김종수 선수 다음 투수가 이태양 선수였어요. 그렇다고 하면 사실 김종수의 자리는 이태양이 아니었을까. 결국 김종수가 박해민 선수한테 투볼까지 갔고요. 그리고 투볼에서 던진 직구가 반대투가 되면서 몸쪽으로 들어가서 이제 홈런을 맞게 된 거였거든요. 그리고 나서 또 볼넷 볼넷에 이태양 선수가 올라와서 이원석 선수한테 이제 먹힌 안타를 허용하면서 7점째가 되죠. 4대4에서 3점을 추가 실점을 하게 되는데 이 투수 교체 타이밍은 조금 아쉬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 이것도 물론 순번대로 움직였던 상황인 것 같긴 한데 감독이 없다는 부분이 조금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반면에 이제 9회 말 9대 6으로 이기고 있던 삼성이 마운드에 3점 차였는데요. 최지강 선수를 마운드에 올리거든요. 최지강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온 게 8회 초였어요. 8회 초 1사 상황에서 마운드에 올라왔는데, 1사 1루 상황에서 마운드에 올라왔는데 9회에도 계속해서 마운드를 올라왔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저는 조금 이해가 안 갔던 부분이긴 합니다. 마무리 투수가 있는데 3점 차에 장필준을 바로 올렸어야 되지 않을까. 결국 연속 3안타를 최지강이 허용을 하고요. 그래서 9대7 상황에서 장필준이 올라와서 한 점을 더 허용을 합니다. 병살타를 처리를 하죠. 무사 1, 2루 상황까지 갔는데 이성열을 병살 처리를 하면서 위기를 넘겼지만 장진혁한테 안타 맞고 9대8까지 갔고 최재훈 선수 삼진 처리하면서 결국 신승이 됐는데 이것도 조금 아쉬웠던, 삼성 입장에서는 투수 교체가 좀 아쉬웠던 상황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다음 경기는 롯데와 에스케이의 경기죠. 롯데와 에스케이의 경기였는데 5회까지 양팀이 1대1 상황이 됐습니다. 에스케이는 롯데가 달라졌다. 도루자가 두 번이 있었어요. 고종욱 선수가 아웃이 됐고 노수광 선수가 아웃이 됐는데, 고종욱 선수가 아웃이 될 때는 두 선수 모두 투볼 투 스트라이크, 투볼 원 스트라이크, 원볼 투 스트라이크, 투볼 투 스트라이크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에스케이가 늘 사용하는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 런앤히트죠. 타자는 직구가 오면 치고 변화구가 오면 안 치는, 그러면서 이제 빠른 주자들은 스타트를 거는 그런 작전이었는데, 고종욱 선수 때는 원볼 투 스트라이크 상황에서 롯데가 피치아웃을 하면서 고종욱 선수를 아웃을 시켰고요. 그리고 나서는 다음에 노수광 선수는 투볼 투스트라이크에서 똑같은 상황에서 안중열 선수가 두 번 모두 도루자를 잡으면서 사실상 에스케이가 찬스가 있었지만 그 찬스가 넘어가면서 굉장히 좀 롯데가 달라졌다는 느낌을 갖고 압박감이 좀 있었던 것 같긴 한데 6회 다익손 선수가 계속해서 6회에 좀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오늘도 6회 선두타자 김성현 그리고 노수광한테 연속 안타 허용하면서 무사 1, 2루 상황이 됐고, 자, 여기서 한동민이 나오는데 폭투가 나옵니다. 폭투가 나왔는데 이게 포수가 잡기는 좀 어려웠어요. 그러니까 투수들이 사실상 에스케이한테 추가점 꼭 이겨야겠다는 어떤 프레셔, 부담감 때문에 안 맞겠다는 과잉의식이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공을 굉장히 앞에 떨어뜨리다 보니까 포수도 포수지만 투수들도 굉장히 좀 어려운 피칭을 하다 보니까 이 폭투가 결승점이 됐고, 이 결승점이 결국 그 다음에 계속해서 이어지면서 추가점으로 이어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다익손이 두 개의 폭투를 했고, 또 그 다음에 7회에는 이제 박진형 선수가 올라왔는데 이 부분도 조금은 박진형 선수가 올라와서 추가점을 또 한번 실점을 하게 되는데 똑같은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안 맞겠다는 의식이, 과잉 의식이 결국은 폭투가 나왔고, 반면에 이제 그 안중열 선수의 블로킹은 사실 블로킹이라는 게 막아낸다라는 부분이긴 한데 사실 벽은 아니거든요. 벽처럼 벽의 역할이 되게 되면 이 공이 튀어나가서 막은 의미가 없어져요. 결국 스펀지의 의미가 좀 있어야 되거든요. 막고 튀어나가지 않게끔 흡수한다는 느낌이 있어야 되는데 안중열 선수의 블로킹 모습을 보니까 공하고 부딪히면서 이제 벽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공이 튀어나갔고, 첫 번째 다익손 선수의 폭투의 경우도 사실은 부딪히다 보니까 공이 본인의 중심은 앞으로 쏠리고 공은 맞아서 튀겨나가면서 뒤쪽으로 완전히 깊은 코스를 가다 보니까 2루 주자 김성현 선수가 다리가 빠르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투런이 가능해서 득점이 되거든요. 그리고 1루 주자는 서드까지 가게 되고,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계속 되다 보니까 본인들은 잘 하려고 하는데 사실은 이제 기본 기술의 문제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폭투로 인해서 결국 롯데가 다익손이 6회에 무너지는 그런 어떤 안 좋은 패턴이 반복이 됐고, 거기에는 이제 폭투가 나왔고, 전체적으로 게임 자체가 김이 다시 빠지는, 롯데가 달라졌다, 집중한다는 느낌에서 별 차이가 없다, 이렇게 된 것 다 졌어요. 결국 그러면서 다시 한번 김이 빠졌던 것 같고요. 자, 공필성 감독 대행 체제였는데 사실 감독 대행 체제의 벤치, 첫 경기의 벤치 분위기는 정말 당황스럽고 아무리 코치를 했던 선수, 그 1군에서 계속해서 게임을 했던 그 수석 코치라도 사실 감독으로 올라가면 좀 당황스러운 부분이 있고 또 나머지 그 코치들이 전부 대부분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굉장히 어수선하고 당황스러웠는데 그게 그대로 나타나더라고요. 근데 이런 것들을 커버해 줄 수 있는 방법은 사실 김광현 선수라서 좀 어려운 부분이 있었지만 사실 많은 득점이나 좀 여유 있는 패턴의 어떤 그런 흐름을 만들어 경기 패턴이 만들어졌으면 모를까 접전 상황에서는 분명히 좀 실수가 나올 수 있었거든요. 특히 투수를 교체하는 부분이라든가 여러 가지 부분에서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사실은 오늘 분위기 자체도 좀 그랬던 것 같고 근데 결국은 그런 부분들을 경기에 나타나면서 6, 7, 8, 9에 대량 실점을 하면서 한 번에 확 무너지는 게임 패턴이 됐고요. 여기는 반대로 얘기하면은 에스케이가 그런 부담감을 상대한테 줬다라는 부분도 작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결국 에스케이가 롯데의 약점을 잘 파고들었고요. 실책을 편승하면서 쉽게 경기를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자, 마지막 경기 이제 키움과 엔씨의 고척 경기인데 브리검 선수하고 루친스키 선수의 경기였는데 오늘 브리검 선수는 투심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커브를 던지기 시작하면서 굉장히 게임을 운영하는데 편해졌던 브리검이 오늘은 좌타자 바깥쪽으로 떨어지는 투심이 굉장히 체인지업처럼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이게 주요하면서 굉장히 좋은 투구를 보여줬죠. 그래서 개인 연승을 계속해서 이어갈 수도 있었던 상황이었는데 결국 오주원 선수의 블론 세이브가 나오면서 승리의 여건을 놓치게 됐는데 오늘 브리검 선수는 7이닝까지 던져줬고요. 3안타였고 삼진 4개, 7점은 하나, 자책점은 하나였어요. 굉장히 좋은 투심이 커브하고 매치가 되면서 이주영 선수가 잘 리드를 해줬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김상수가 홀드를 1이닝을 했고요. 깔끔하게 맞았죠. 사사구가 하나 있었지만 깔끔하게 맞고 오주원 선수한테 이제 마운드를 넘겨주게 됐는데 사실 이 마무리 오주원을 조상우 선수한테 면담을 해서 오주원 선수에서로 마무리를 계속 가겠다고 이제 장정석 감독이 결정을 했다는데 요거는 최원호 위원도 저랑 오늘 방송을 같이 했는데 이건 최원호 위원은 잘하고 있으니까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한테 얘기를 했죠. 이거는 제가 최원호 위원한테 3점 홈런을 맞아서 동점이 됐다는 그 이야기를 하기 전 이야기인데, 저는 사실 그 조상우가 돌아오면 조상우가 마무리를 해야 된다는 생각을 계속 하고 있었거든요. 몸 상태만 좋다면, 문제가 될 게 없다면 마무리를 해야 된다 생각하는데, 이런 부분들이 결국 젊은 감독들이 조금 모자랐던 상황, 전력이 조금 모자랐던 상황에서 선수들을 움직이는 부분과 그때 선수들이 갖게 되는 심리 상황이라든가 전체적으로 팀의 어떤 흐름 이런 것과 넘치게 됐을 때 자기의 역할을 다른 선수가 할 수 있다고 생각했을 때 선수들의 그 심리적인 상황들이 많이 달라진다는 부분에서 놓치는 부분들이 좀 많거든요. 결국 이 부분은 오주원이 조상우가 없을 때는 편하게 할 수 있었지만 조상우가 왔는데도 내가 마무리라는 부분은 뭔가 저 잘해야 된다는 부분이 그런 심리적인 압박이 더해지는 상황이 될 수도 있고 뭔가 좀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오늘 오주원이 별로 좋지는 못했어요. 박민우한테 안타 맞고 스몰린스키 선수한테 몸에 맞는 볼 나왔죠. 그리고 박석민한테도 볼부터 들어갔고 그 볼 다음에 들어간 공도 힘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오지원의 마무리하겠다는 부분은 실패였는데 다행스럽게도 엔씨가 전반기 휴식기 이후에 새로운 어떤 그 팀플레이를 점검하면서 3루 견제를 한 것 같아요. 그렇지 않고서는 이렇게 후반기 첫 경기에서 3루 견제 사인을 두 번 내는 건 굉장히 드문 상황이거든요. 왜냐하면 특히 9회 말 상황이었죠. 임창민 선수가 올라와서 박동원 선수한테 2루타 맞고 득점권에 갔고 임병욱 선수가 번트돼서 3루를 보내줬죠. 이 번트되는 상황에서도 2루 주자의 이제 김재현 선수, 2루 주자의 박정음 선수가 대주자로 나갔었거든요. 박동원이 1루타 치고 박정음 선수가 2루 주자 대주자 나갔는데 특별하게 그 2루가 태그플레이 상황이기 때문에 세컨드 견제를 포수가 특별한 케이스가 아니면 무리할 필요는 없는데 정범모 선수가 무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공도 나빴고 사실은 그 공이 그 악송구가 나와서 튀겨나간 방향이 3루 쪽으로 가서 있지 사실 그게 조금만 방향이 틀어졌으면 그냥 번트 없이 3루까지 허용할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나서 1사 3루 상황에서 결국 3루 견제를 들어갔는데 이게 승부수였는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데미지가 좀 클 수 있거든요. 정상적으로 맞아서 안타되는 것과 그렇지 않은 경우가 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좀 아쉬웠던, 그래서 견제가 악송구가 나왔어요. 3회에는 루친스키 선수가 견제를 한 상황에서 1루 주자 이정후 선수가 2루에서 아웃이 됐지만 결과적으로는 큰 효과가 없었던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결국 엔씨가 9회 초에 박성민 선수의 3점 홈런으로 잘 쫓아갔는데 9회 말에 어이없는 3루 견제, 무리한 결정이었죠. 그래서 그 3루 견제가 폭투가 되면서 결국은 첫 경기를 아쉽게 내줬어요. 근데 저는 이 전체적인 분위기가 양의지의 공백이 조금씩 나타나는구나. 왜냐하면 저희들이 이동욱 감독이 됐을 때 양의지가 정말 천군만마라는 게 저희들이 이제 그라운드의 사령탑은 이제 포수라고 해야 하는데 여기에 노련한 캐쳐, 대한민국에서 가장 잘하는 캐쳐가 있었기 때문에 감독이 들어오지 않아도 될 많은 상황들이 있거든요. 그게 감독한테 정말 편하고 도움이 되는 상황인데 이제 양의지가 빠졌기 때문에 모든 걸 이제 수비서부터 모든 걸 이제 감독이 컨트롤해야 되고 벤치에서 컨트롤해야 된다는 부분에서 무리한 3루 견제를 과연 양의지가 있었다면 또 2루 견제를 했을까, 그런 상황이 이루어졌을까라는 부분에서 보면 아니었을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로 놓고 보게 되면 결국은 양의지의 공백이 오늘 NC의 9회 말 수비 상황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하게 됐습니다. 오늘 큐벤져스는 반면에 11개 안타 쳤는데요. 박병호 선수하고 김혜성 선수 빼고는 전원 안타를 쳤어요. 선취점도 하위타선에서 시작을 했고, 그다음에 박동원 선수는 이제 9회 그런 상황을 만들어줬고요. 박동원도 좋고 하위 타선이 잘 풀어줘서 상위 타선 김하성 선수나 샌즈 선수가 결정하는 상황도 좋고 다 전체적으로 좋은 상황으로 갔는데 마지막 오주원 선수가 큰 그 상황이 있었죠. 동점 상황이 나온 상황에서 만약 경기를 내줬다면 굉장히 큰 대마를 놓칠 뻔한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이 용병술 누구를 어디에 배치한다는 부분은 굉장히 좀 중요할 수 있는데 키움이 그런 부분에서 좀 운도 따르는 것 같습니다. 이런 경기에서 벤치의 미스를 선수들이나 상대편의 미스로 선수들이 잘해주고 상대편의 미스로 승리할 수 있었다는 건 키움이 운이 좀 따르고 있구나 올 시즌. 그래서 에스케이와 키움 사이가 6게임 반차인데 이 게임 차가 쉽지 않은 숫자고 오늘 에스케이도 계산대로 정상대로 김광현 선수가 승리 투수가 되면서 12승 했고요. 계속해서 게임을 이끌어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수치상으로는 어려운데 그래도 정말 어떻게 될지는 끝나봐야 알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했던 그런 오늘 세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세 경기를 모두 정리를 해드렸고요. 두산 입장에서는 반면에 이제 린드블럼 선수 카드를 써버렸다는 부분이 좀 아쉬웠어요. 1회를 던졌기 때문에 내일은 터너와 이영하 선수가 맞대결이 됐고, 수원은 경기 전에 취소가 됐기 때문에 윌슨과 쿠에바스가 그대로 등판을 하게 됐습니다. 자, 내일은 5경기가 모두 열려질지는 모르겠어요. 수도권은 계속해서 비가 예보가 되고 있기 때문에 잠실과 수원 경기는 그렇게 쉽지 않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대구, 사직 그리고 고척은 경기가 확실하게 벌어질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세 경기를 정리를 해드렸고요. 저희가 본방송 일정이 매주 월요일에서 월요일 밤 자정에 올라가는 거에서 목요일, 금요일 이렇게 옮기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제 본방송에 이제 청취 타이밍을 좀 놓치시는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는데, 저희들 이제 본방은 대체적으로 목요일, 금요일 날 방송이 업로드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들어주셨으면 좋겠고요. 계속해서 응원과 격려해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딱 한놈만 판단은 내일 다시 한번 계속해서 찾아오겠고요. 제가 이제 100번째 경기가 되는 날은 뭔가 특별한 이벤트를 하고 싶은데 많은 의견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상암동에서 처음으로 딱 한놈만 판다 방송 끝나고 베이스볼에스가 끝나고 바로 방송을 하게 됐고요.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